안녕하세요. 골드클래스 김은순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궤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피디님 궤도, 스윙 궤도, 특히 다운스윙 궤도 한번 이렇게 툭 여쭤볼게요.
궤도.
혹시 인아웃 궤도에 대해서 연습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그럼요.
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인아웃 궤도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연습했던 인아웃 궤도는 약간 이런 느낌이다. 골프를 좀 어느 정도 일 년 이상 치셨던 분들은 인아웃 궤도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과 집착과 약간 그 광기 어린 눈으로 <laughs> 네.
그랬다가 이렇게
네? 네, 네, 네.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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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구나.
이렇게 가자. 네, 막 이런 거를 드라이버로 따지면 이렇게 가서 완전히 이런 느낌으로 치는 거죠.
아이고야, 아이고. 네. 네. 어어어.
이렇게 치려는 느낌. 아예 뒤를 보고 올려서 절로 가라.
어어어. 네. 네. 어.
네, 이런 느낌.
너무 좋다. 왜 좋냐면은 나쁜 예, 좋은 예들을 다 보여주셨어요. 네. <laughs> 많이들 공감하실 것 같아요. 이 어떤 느낌. 저희가 채를 가지고 만약에 한다면 인아웃 궤도에서 그래서 뭔가 내가 만들려고 궤도 자체를 팔로 만들려고 하다 보면은 저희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오른쪽 정면에서 보시면은 그래서 오른쪽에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에 고개가 이렇게 뒤쪽으로, 그 다음에 오른발에 체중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퍼올려지는 느낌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여주셨던 것처럼 막아놓고 치는 느낌 때문에 저희가 클럽 헤드가 너무 많이 돌아서 내가 제어할 수 없는 왼쪽으로 가는 공, 혹은 심한 경우에는 생크가 날 확률이 좀 높아지겠죠. 그리고 이 뭐 내리는 거 계속 이렇게 하시다가 같이 돌아주는 이거는 저희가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대부분 키가 커지는 <laughs> 스윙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데이터적으로 좀 되게 유명한 기기들 저희는 쓰잖아요. 클럽 패스라고 보면은 되게 짧은 구간이에요. 이 짧은 구간에 다운스윙에서 팔로우 피니시까지 이 한순간에 이 어떤 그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는 구간을 내가 만든다는 거는 사실상 어려워요. 그리고 인아웃 궤도를 저는 약간 조금 좋아하진 않는데, 왜냐면은 방금 보여주셨던 거, 그리고 제가 동작으로 보여드렸던 보상 동작이나 조금 다른 느낌의 스윙들이 많이 나와서 축이 완전히 무너지고 각도가 완전히 박살나는 이런 표현 괜찮나요? 그런 느낌의 스윙이 좀 많아서 hitting이 계속 달라지는 이런 느낌의 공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저희가 연습을 하는 이유는 어쨌든 일관성을 조금 만들거나 거리를 좀 늘리거나 임팩을 좀 정확하게 들어가는 그런 느낌 때문에 저희가 연습을 하는 건데, 자, 질문 드려볼게요. 저희 백스윙 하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들어가죠? 백스윙은 어느 방향이죠?
네.
오른쪽 뒤.
맞아요. 그러면은 내려와서 치고 나서는요?
왼쪽 뒤.
그쵸. 그러면은 하체든 상체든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왼쪽 뒤쪽을 향해 쓱 갈 거예요. 근데 내가 인아웃을 하려고 얘는 도는데 손을 이렇게 뻗는다? 그러면은 이 방향과 이 방향이 맞을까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팔이 늘어나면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도는 방향, 그 다음에 클럽 헤드 빠져나가는 방향, 이렇게 좀 봐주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요. 백스윙을 해주시고 다운스윙 때 내가 뭐 회전을 하든 뭐 땅을 차든 어쨌든 저희는 왼쪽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때 저희가 흔히 이렇게 하면은 어? 이거 덮어 때리는 거 아닌가요? 라는 말씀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축이 있고 저희가 회전을 하면은 따로 궤도를 저희가 신경 쓰지 않더라도 이 스틱 방향대로 저희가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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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해서 클럽 헤드가 하체랑 같이 쭉 나가는 느낌이면은 궤도는 알아서 나오게 돼요. 회전해서 클럽 헤드가 하체랑 같이 쭉 나가는 느낌이면은 흔히 이거죠. 저희는 다운스윙 할 때 손의 어떤 느낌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게 계속 움직이게 둬야 돼요. 근데 움직이는데 움직인다. 하체가 움직이는데 손이 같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서로 다른 방향, 다른 힘이 이렇게 쓰여지면서 제대로 된 컨택을 할 수가 없고 궤도를 만드는 것도 저희가 어려워지겠죠. 애초에 궤도를 만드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몸이 흘러가는 방향을 이해하면은 클럽은 따라온다. 그러면은 궤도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돌고 이 돈 상태에서 배꼽에 그립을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내 헤드가 어디로 나가야 될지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보면은 조금 이해가 되시죠?
네.
자, 저희가 백스윙을 했습니다. 다운스윙 하실 때 하체가 움직이는 느낌이 있죠? 다운스윙 순서가 있다라는 가정하에 회전 이렇게 쓱 들어가서 어, 알아서 따라오네. 어, 어디 보고 있죠? 얘랑 지금 일직선이에요. 그 다음에 저희가 회전하고 여기서 배꼽, 그 다음에 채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은 클럽 헤드랑 이 위에 선이랑 맞죠? 그래서 차차차차 돌면서 차차차차 넘어가면은 되더라. <laughs> 아까 너무 즐거웠는데. 에이, 아, 이런 거. 그 다음에 돌고 있는데 같이 내려오는 거, 같이 내려오는 거. 이거 뭐 나온다 그랬죠? <laughs> 키 커진다 그랬죠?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궤도를 내가 만드는 느낌이 아닌 좀 만들어지는 느낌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회전을 할 때 어떤 스틱, 눈으로 내가 확인할 수 있는 거 많잖아요. 구하기도 쉽고 아니면 클럽을 놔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아, 내가 도는 방향은 여기야. 어느 쪽이라고요?
왼쪽 뒤편.
그쵸. 왼쪽 뒤쪽으로 가면은 얘가 덮어 때릴 것 같지만 들어오는 각도는 헤드는 열려 있거나 닫혀 있거나 어쨌든 빠져나갈 때 하체랑 헤드랑 같이 움직여지면서 피니시까지 저희는 한 번에 갈 수 있다.
궁금한 거 있어요? 너무 좋죠?
네.
네.
아, 이 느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윙에서, 특히 다운스윙에서 저희가 어떤 동작을 만드는 느낌은 조금 버려주시고 내 클럽 헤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내 몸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확인해 주시면은 조금 더 스윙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우, 마지막 꿀팁.